네, 83페이지에 433번 문제입니다. 자, 등변사다리꼴이 등장을 했고요. 여기에서 뭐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만들었어. 그랬을 때 CF의 길이를 구해라. 여기 CF의 길이 요건데요. 자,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혹시 떠오르는 게 있니?
DF를 그어요.
DF. 여기를 요렇게 긋는다.
예.
요렇게 그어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삼각형 단원부터 우리가 쭉 공부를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은, 요걸 보면은 어? 하면서 보이는 게 있어야 돼. 어? 뭐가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외심.
그치. D라는 점이 여러분 방금 썼잖아요. 10초 전에. 왜 그 직각 삼각형의 여기가 어디예요?
외심.
빗변의 중점이잖아. 그치? 빗변의 중점. 그러니까 D가 바로 이 빨간 삼각형의 외심이다. 그러면 현승아, 얘가 외심이기 때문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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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같을까?
B, D, D,
BD, D, DF.
D, F.
그래서 여기 DF도 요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얘를 요렇게 같다라고 표시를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애가 의심이 좀 되냐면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요 놈이 약간 의심스러워요. 요렇게. 얘네 둘이 뭐일 것 같아?
SAS.
평행일 것 같잖아. 그치? 생긴 모양이. 그리고 일단 여기 지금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확인됐고, 그 다음에 ABCD가 등변사다리꼴이었기 때문에 여기 AB의 길이가 어디랑 같아요? DC랑도 똑같죠? 그러면은 지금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은 거기 때문에 대응변이 각 하나만 확인하면 끝날 것 같은데 어느 각이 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까?
CDF랑 A
CDF 여기랑
A B D
A, BD 여기. 자, 얘네들이 왜 같은데?
점 X 해가지고 하는데
점 X? 점 X가 되나 여기서?
거기를 A로, A B D를 A로 두고
A, B, D를 여기를 A로 두고,
네, D B C를 X.
D, B, C 여기를 X 이렇게,
그러면 B C D가 A 플러스 X.
B, C, D가 여기가 A 플러스 X? 근데 그렇게 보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하지 않나? 지금 여기를 X라고 표시했잖아. 그러면 이 X랑 엇각을 이용하면 여기가 X 아닌가요? 그죠? 그리고 DBF라는 삼각형이죠. DBF. DBF는 지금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쵸? 그러므로 여기가 X라면 여기도 당연히 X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같다는 걸 표현하면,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랑, 자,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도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일까? 등변 사다리꼴은 얘하고 등변 사다리꼴이 지금 이렇게 생겼으면 얘하고 얘하고 더한 게 얼마예요? 180이죠. 그쵸? 등변 사다리꼴 좌우 대칭이니까. 그러면은 이 각이랑 이 각이랑이 똑같으니까 얘 옆에 있는 얘가 얘랑 어떨 수밖에 없을까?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런 조건들을 따져보면은 이 초록 삼각형이랑 핑크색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고 얘네가 합동이라는 것만 확인되면 답은 나온 거죠. CF는 얼마예요? 여기랑 똑같이 7이 되겠죠. 그쵸? 7. 그래서 7cm고 <clears throat> 포인트는 DF를 긋고 얘가 외심이라는 걸 활용해서 DF의 길이가 여기랑 똑같다는 걸 확인하는 겁니다. 그쵸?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내려가 볼게요. 밑에 434번. 자, 이거는 우리가 사각형 공부가 조금만 되어 있으면 진짜 쉬운 문제예요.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 그림에서 몇 번 얘기한 적 있어? 자, 평행사변형에서 요렇게 각의 이등분선 긋고 그 다음에 요렇게 각의 이등분선 그으면 각의 이등분선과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요런 F라는 지점에서는 몇 도가 생긴다 그랬지? 무조건 90도가 생긴다 그랬지, 그죠? 그럼 여기만 90도일까? 여기도 다 각의 이등분선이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여기도 90도가 되니까 얘도 90도겠죠? 각의 이등분선끼리 만나면 다 90도예요. 평행사변형에서는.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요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90, 90, 90, 90 보이잖아. 뭐야? 직사각형이지, 그치? 직사각형이면은 대각선이 서로를 뭐해요? 이등분하고 길이도 어때? 똑같이 서로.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 가운데 있는 요 친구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다 똑같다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이거 표시되면 다이나 답은 얼마일까?
6? 아니네.
보기에 없는데 6이?
그러네요.
2호를 물어봤잖아. 2호.
아, 3?
3이죠. 3. 그치? 대각선이 두 개가 길이가 똑같은데 대각선의 합이 12잖아요. 그쵸? 한 대각선이 6이고 그게 다시 반으로 잘려 있으니까 2호의 길이는 3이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인 것만 발견하면 끝이고요. 자, 내려가서 435번. <clears throat> 자, 요 그림에서는 선규 한번 대답해보자. 자, 요 그림에서 선규야. 요 삼각형 요거 있죠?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뭘까요? 합동. 무슨 합동일까요?
SAS.
SAS?
ASE.
둘 중 하나겠지.
ASE.
확실하게 같은 것만 생각해봐. 일단 여기 AB의 길이가 DC하고 똑같은 거 확실하죠?
예.
평행사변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확실하게 같다라고 표시할 수 있는 건 변이야, 각이야?
각.
각이죠? 얘랑 얘는 무슨 관계?
각.
맞꼭지각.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는 무슨 관계? 엇각. 얘하고 얘도 무슨 관계?
엇각.
얘도 엇각. 그치? 그래서 확실하게 같은 걸 표시해보니까 이 두 삼각형은 서로 ASA 닮음이, 아니 합동이고, 얘네들이 이렇게 합동이기 때문에 AH의 길이랑 HD의 길이랑 어때요? 똑같겠지, 합동이니까. 근데 마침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AD의 길이가 AB 길이의 2배라 그랬어요. 그러면 지우야, 결국은 AH랑 여기 AB랑 길이가 어떤 거예요?
같아요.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태규 오케이? 그러면 태규야, 여기 H에서 내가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 ABGH는 뭐가 될까요?
평행사변형.
을 넘어서
마름모.
마름모예요. 그쵸? 평행사변형인 줄 알았는데 방금 AB랑 AH가 길이가 같은 거 확인했잖아. 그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은 거니까 이거 마름모입니다. 그러면 선민아, 얘가 마름모라면 답은 몇 도일까? 90도. 그렇죠? 마름모는 대각선이 직교하니까 답은 90도. 이렇게 풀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갈게요. 436번. <clears throat> 자, 436번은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림에 조금 변형을 주면 되는데, 진화라면 이 그림을 어떻게 바꾸겠니?
삼각형 CDB를 CDO로 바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 그림에서 알고 있는 거는 AB랑 요거랑 요게 평행한 상태이기 때문에 삼각형 BCD나 삼각형 OCD나 다이나 넓이가 어때?
같아요.
똑같아. 그쵸? 그래서 BCD 대신에 OCD로 바꾸는 거예요. 색칠된 삼각형을. 그러면 결국 우리가 넓이를 구하고 싶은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생긴 뭐가 만들어져요? 이거 뭐야?
부채꼴.
그치. 그쵸? 그래서 처음에 있던 모양 그대로 넓이를 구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없는 도형이지만 넓이가 같은 삼각형 얘를 얘로 샥 바꿔치기를 해버리면은 결국 색칠된 부분이 요렇게 부채꼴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채꼴의 넓이가 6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반지름을 찾으면 되겠죠. 자, 근데 이 부채꼴은 <clears throat> 지금 보면 CD의 길이가 AB의 3분의 1이래. 여기의 길이가 AB의 3분의 1이래. 근데 교성아, AB가 반원이죠.
예.
그럼 반원의 3분의 1을 차지하면 얘는 전체 원의 몇 분의 몇을 차지할까?
6분의 1을 차지하겠죠. 그죠? 전체 원의 6분의 1. 그 얘기는 이 각도도 알려준 거야, 지금. 그지? 전체 원을 6조각으로 자른 한 조각인 거니까 이 각도는 몇 도일까? 60도예요. 그렇죠. 60도. 그치? 그러면 태규야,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좀 얘기해줘.
360분의 60.
곱하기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근데 반지름 모르는구나. 자, 파이 r 제곱. 자, 요렇게 했더니, 그랬더니 넓이가 얼마가 됐다, 태규야?
6 파이.
6파이가 나왔다. 그치? 그러면 느낌 오죠? r제곱이 얼마였길래? 얘가 얼마였길래 이게 6파이가 나왔을까?
6.
얘가 36이었을 거야. 그치? 네. 그래서 36파이에다가 36분의 6을 곱하니까 6파이가 나온 거죠. 그럼 반지름은 얼마였단 얘기? 6cm였단 얘기. 2번 이렇게 풀 수 있죠. 네. 크게 어렵지 않고. 자, 그 밑에 거 한번 우리 해봅시다. 437번. 대충 때려 맞추지 말고 이거를 누군가한테 설명한다면, 아, 깜짝이야, 씨. 이걸 누군가한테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할까 생각하면서 한번 풀어보세요. 437번. <clears throat> 자, 설명해줘, 효준아.
네?
어떻게 했어?
A랑 ED를 X로 잡고요.
A2랑 ED를 똑같으니까 XX로 잡았어.
네.
그 다음에
그러고 B, GF랑 CF를 YY.
그치, 여기도 둘이 똑같을 테니까 YY로 잡았어. 그리고
그러면 BG가 X 플러스 Y.
여기가 X 플러스 Y?
예.
왜 X 플러스 Y죠?
그러게요. 잠시만요. BG가 GF 더하기 AE예요.
맞아요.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하고 똑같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발견하면 쉽게 풀리는 거고 이걸 생각 못하면 못 푸는 건데, 왜 얘네 둘의 더한 게 얘랑 같느냐? 문제의 조건이 있잖아. ABG라는 삼각형의 넓이랑 AGFE라는 사다리꼴의 넓이가 같다 그랬잖아. 그쵸? 여러분 삼각형 넓이 구할 때랑 사다리꼴 넓이 구할 때 생각해봐봐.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냐면 BG에다가 이게 밑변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구하죠. 삼각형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고 거기다 그 높이 곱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 하잖아요. 어차피 이 삼각형이나 이 사다리꼴이나 높이는 똑같이 여기거든요. 여기를 공통의 높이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H라는 문자는 서로 같은 겁니다. 그치? 그러면 결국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똑같다라는 얘기죠. 얘네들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는. 그쵸? 그래서 BG와 X 더하기 Y가 똑같기 때문에 이 BG라는 부분을 X 더하기 Y라고 쓸 수가 있고, 그럼 그 다음에 유준아 어떻게 했어?
그 다음에요. X 플러스 3y가 2x.
그치. 이게 지금 평행사변형이니까 AD라는 선분과 BC라는 선분은 길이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AD와 BC는 길이가 똑같아야 되는데 AD는 2x죠. 2x. 얘는 2x고 BC는 x 더하기 3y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같다라고 놓으면 결국은 x가 3y가 되나?
예.
그쵸? X가 3y가 됩니다. 그럼 x가 3y가 되면 여기 BG 있죠? BG를 결국은 교성아 x가 지금 x가 3y랑 똑같잖아.
예.
그럼 BG는 몇 y인 거예요?
4y.
4y인 거예요. 4y. 그치? 4y. 그치? 그래서 BG는 4y고 GF는 y니까 BG 대 GF는 4대 1이 되는 거죠. 그쵸? 답은 3번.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438번. <clears throat> 자, 요 놈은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이 별로 없어요. 문제에서 알려준 거는 DE 대 EC가 2대 3 비율이다. 요것만 얘기해줬거든요. 요게 2대 3 비율일 때 그때 BE의 연장선과 AD의 연장선의 교점을 F라고 했을 때 ABCD의 넓이는 EF, ECF의 아니 맞죠? ECF 얘의 몇 배인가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진아야 이건 어떻게 할까?
뭔 말인지 이해 못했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대 여기의 비율이 2대 3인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자, 요 삼각형 있죠? ECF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이쪽에 있는 큰 사다리 평행사변형 요 놈의 넓이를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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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록색이 빨강의 몇 배냐? 이게 질문이에요.
아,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 아마 제일 처음에 드는 생각은 닮음을 이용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 안 드니?
예.
안 들면 안 되는데. 만약에 닮음을 쓴다면 우리는 여기 있는 요 놈 있죠, 요 놈. 요 놈이랑 요 놈이 지금 닮음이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얘네 둘이 2대 3의 닮음이라는 걸 활용해가지고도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아직은 우리가 이 단원이 닮음을 아직 안 쓰는 단원이잖아요. 닮음 뒤에 있으니까. 그러면 닮음을 안 쓰고 푼다면 어디를 그어놓고 풀어야지 좀 잘 풀 수 있을까?
BD.
그죠? 요거를 그어야 돼요. 근데 이걸 그어놓고도 그 사실을 생각하지 못하면 못 풀어. 자, 요걸 이렇게 그었을 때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요 빨간 요 삼각형의 넓이가 누구랑 항상 같다 그랬더라?
BD.
그치. 요 놈이랑 항상 같다라 그랬어요. 이거 기억나니?
기억나? 지우 기억나?
근데 기억도 안 나면서 엄청 하는 건데.
얘랑 BED랑 ECF의 넓이가 늘 같다는 거 기억나요? 기억나?
기억나요.
안 나? 다인이 기억나?
기억나요.
왜 같지, 다인아?
네?
왜 같지?
엇각.
엇각이요? 얘네들이 무슨 합동인가요?
아니요.
근데 뭐 엇각이야 갑자기.
어,
전에 이렇게 평행선 있을 때 여기서 요렇게 삼각형 만든 거랑 여기서 요렇게 삼각형 만든 거랑 두 삼각형은 넓이가 어떻다 그랬어요? 요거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이 둘이 넓이 어땠지? 태규 어때?
같아요.
똑같죠? 얘네들이 넓이가 똑같다는 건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죠. 밑변 동일하고 높이 동일하니까. 근데 그 분홍색과 초록색 삼각형이 넓이가 같은데 그 중에서 이 부분이 지금 겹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겹치는 부분을 빼고 생각해보면 분홍 삼각형에서 겹치는 부분 빼면은 요 부분이 남고 초록 삼각형에서 겹치는 부분을 빼면은 요 부분이 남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 빨간 부분과 초록 부분도 넓이가 어때야만 해요? 똑같아야죠. 그쵸? 그쵸? 원래 분홍 삼각형, 초록 삼각형 넓이가 같았는데 거기서 같은 부분을 제외시킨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의 넓이도 같아야 되죠. 그 원리로 지금도 DBCF가 사다리꼴이잖아요. DBCF가 사다리꼴이니까 여기서의 요 사다리꼴 느낌으로 얘를 보는 거야. 그쵸? 그러면은 DBCF에서도 여기 지금 분홍색 색칠한 부분, 여기 분홍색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똑같다는 게 확인되죠. 요 원리에 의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이 생각을 해보자. 자, 다이나. 그 DBC라는 삼각형 있죠? 보여?
네.
얘는 방금 우리가 색칠한 DBE라는 삼각형의 몇 배일까요, 넓이가?
2배.
야, 좀 생각하고 말해.
에? 아, 2분의 3?
좀만 더 생각해봐.
3분의 2?
그 반대로 생각했다?
에?
<clears throat> 잘 생각해봐. DBC의 넓이가 DBE의 넓이의 몇 배일까요?
어, 2분의 3.
아니요. 2분의 3은 잘 봐봐.
왜, 왜요?
2분의 3은 DBC가 아니라 EBC예요.
네.
EBC. 내가 만약에 너한테 EBC가 몇 배야 라고 물어보면 EBC는 DBE의 2분의 3배죠.
네.
근데 나는 DBC를 물어봤잖아요. DBC.
그래, 우리 다인이에게 너무 어려운 질문이구나.
알겠어요.
현승아, 몇 배가? 여기 얼마라고 써야 될까, 여기다?
2분의 5.
아, 그렇죠. 2분의 5배죠. 지우 이해되니?
네?
DBE라는 삼각형의 밑변을 6이라고 볼게요.
아.
그러면 DBC라는 삼각형의 밑변은 이거 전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밑변의 비율이 2대 전체니까 2대 5 비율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몇 배냐고 물어보면 2분의 5배라고 대답해야지. 2분의 5배. 맞아요? 자, 그러면 끝났지. 선민아, 그럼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우리가 방금 얘기한 이 DBC 있지? DBC의 몇 배죠? 그쵸. 당연히 DBC의 2배가 될 거고, DBC가 2분의 5 DBE랑 같은 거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다면 2가 여기 곱해지면서 몇 배가 돼? 5 곱하기 DBE가 되겠죠. 그쵸? 5 곱하기 DBE. 그래서 몇 배냐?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5배다 라고 말해야 되겠습니다. 그치? <clears throat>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